반갑습니다. 어, 민수입니다. 어, 오늘도 구독자분 사주풀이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이분이 결혼이 궁금하시다고 제 밴디에 글을 올리셨는데 어, 제 영상을 자주 보시고 있고 연애 결혼에 대한 풀이를 어, 좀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어, 남자분의 직업과 성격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음, 금도 강하고 어, 목기운도 강하죠. 어, 우리가 어, 결혼이라는 게 요즘 세상은 평균 수명이 늘어났기 때문에 결혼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일찍 결혼하신 분들은 두 번, 세 번도 어, 결혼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결혼을 했는데 어, 외도를 해서 몰래 누군가를 만나고 몇 년씩 어, 미래를 즐기는 이것도 어찌 보면 배우자 운으로 봅니다. 어, 그런 게 있습니다. 물론 어, 도덕적인 걸 잣대를 갖다 대면 어, 굉장히 나쁜 거죠. 하지만 동물은 어, 번식을 위해서 짝짓기를 하지만 어, 인간은 또 틀리죠. 어, 감정과 사랑이라는 이런 게 오고 가기 때문에 그게 동물과 사람의 차이인데 어, 한 사람이 어, 평생 한 사람을 좋아하고 사랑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죠. 어, 사랑의 유효기간이라는 게 존재하고 어, 결혼이라는 틀 속 안에서 어, 이렇게 살아간다는 게 어, 쉽지가 않죠. 어쨌든 누군가는 너무 많아서 문제고 또 누군가는 어, 결혼을 못해서 문제고 어, 굉장히 참 어, 제일 어려운 게 어, 결혼이라는 게 어, 문제겠죠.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음, 식신이 강하고 어, 관도 강하다. 어, 이런 걸 보통 고전명리로 관살혼잡이라 그러죠. 관살혼잡. 이게 뭐냐면 직장으로 쓴다면 직장 전변이 일어난다. 그리고 어, 한 남자와 오랫동안 어, 관계를 유지하는 게 어렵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분은 식상이 강하죠. 어, 남들처럼 자식을 낳고 평범하게 살아가고 싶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리고 자식을 낳는 행위에 적극적으로 가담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해석도 가능하죠. 그리고 이렇게 금과 목이 있으면 뭐 금목 상쟁이다, 금과 목이 싸운다, 뭐 금극목이다, 어, 뭐 그런 게, 그런 용어들이 나, 잘못된 건 아닌데 인간 세상에서는 이게 조금 잘못된 논리죠. 이분 같은 경우는 식상이 강하다라는 것은 내가 이 남자들을 어, 사귐에 있어서 굉장히 내조도 잘하고 잘해줬다 라고 봐야 되겠죠. 어, 굉장히 남자한테 잘하는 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내조를 잘하고, 어, 굉장히 남자를 잘 알고, 어, 사귐에 있어서 굉장히 어, 간쓸게도 빼주고 그 이렇게 하면서까지 남자한테 잘해줄 수 있는 분이다라고 해석을 해야지, 뭐 금이 목을 치고 뭐 식상의 관을 그걸 한다 그런 것은 어, 용어일 뿐입니다. 어, 실제로 남녀 관계에 있어서는 그런 게 어, 안 통합니다. 식상의 관을 그걸 한다, 그런 그걸 한다라는 거는 조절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자분은 요 남자들한테 참 사귈 때 참 잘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습니다. 음, 남자한테 희생을 많이 했다라고 어, 봐야 되겠죠. 어, 그 식상에 강하다라는 건 자식을 낳고 남들처럼 잘 살고 싶다. 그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을사대운, 이십이 대운에 지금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이때가 결혼 적령기였다. 기회를 놓쳤다 라고 저는 어, 보여집니다. 이때가 어, 피크였지 않았나. 이십 대 중반이 이때 피크였다. 이때 결혼 적령기였다라고 저는 이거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이때도 내가 어, 많이 좋아했던 어, 남자가 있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연하랑 엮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clears throat> 목이라는 기운은 <clears throat> 어린 것을 뜻하기 때문에 연하와 엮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음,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작년, 재작년 이때도 어, 연애운이 있었다. 어, 물론 어, 장기 연애가 조금 힘든 게 사주죠. 어, 이유는 지금 대운 자체가 어, 화대운에 걸려있죠. 목이 설기가 되죠. 목생화가 되죠. 그러면 이 관들이 힘이 빠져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나는 을의 연애를 하게 된다. 남자한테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 남자한테 이용당하거나 뭐 이렇게. 왜냐하면 이 구간은 남자가 귀한 구간이니까 그런 겁니다.
어, 그래서 을의 연애를 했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다. 이분 글을 적어놓은 거 보면 굉장히 인성이나 이런 게 굉장히 괜찮은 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관이 굉장히 강하니까. 그리고 굉장히 활발하고 어, 어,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고 굉장히 활동적인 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금이 많다고 해서 뭐 관을 그거라고 그런 건 안 맞습니다. 굉장히 활발한 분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직업도 이 금에 관련된 일을 하면 참 좋겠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뭐 금융이라든지 뭐 이런 식상에 관련된 일을 하면 참 좋겠죠. 예. 문제는 지금 관이 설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남자가 귀한 구간이다. 내가 남자를 찾아 헤매야 될 수도 있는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삼십이 대운, 어, 이 목들이 힘이 빠지거든요. 어, 묘호파도 되고 인호합이 되기 때문에 남자가 힘이 빠진다. 그래서 장기 연애가 어, 힘이 든다. 근데 이제 어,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어, 천간으로는 정관이 들어오고 어, 인성이 들어오군요. 이 사신합이 되군요. 사유합이 되고 이런 식으로 되면 이게 약간 결혼운으로 연결되기는 하는데 어, 문제는 지금 사십이 대운에 어, 이 관이 어, 입묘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경우는 보통 철학관에 가면 결혼을 늦게 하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래야 뭐 우여곡절을 조금 건너뛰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내년부터 결혼 운은 들어오는데 사십 대 초반이 되면 어, 또 관을 충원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사귀는 남자가 있으면 날아가 버리고 남자가 없다면 남자가 들어올 운이거든요. 사십 대 초반에. 그래서 내년부터 이제 결혼 운은 열리는데 <clears throat> 사십 대 초반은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남자는 내조도 잘하고 어, 굉장히 헌신적인 분인데 어, 운이 좋지 않다. 그리고 다관이라는 것은 남자 복을 반으로 쪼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 어, 관이라는 것은 천간에 딱 하나만 떠 있든지 지지에 딱 하나만 있어야지만 복을 오롯이 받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관이 많기 때문에 남자 복을 반으로 쪼개는 거죠. 그를, 그런 게 좀 있죠. 아무튼 이분은 이십 대 중반에 결혼 피크였는데 그 기회를 놓쳤다고 저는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여름에는 연애가 길게 이어지지 않죠. 어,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장기 연애가 힘들다. 그로 인해서 남자를 전전하지만 길게 이어지지 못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결혼 운이 열리는데 문제는 사십 대 초반에 어, 지금 내년 초에 만약 결혼이 이어진다면 사십 대 초반에 또 남자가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늦게 결혼하는 게 참 좋은 사주다라고 어, 저는 보여집니다. 모든 게 사주대로 되진 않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복잡하게 어, 얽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아무튼 오늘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 간단하게 또 구독자분 사주풀이를 어, 했습니다. 아무튼 좋은 분 만나서 어, 이렇게 결혼도 하시고 이쁜 애기도 낳고 그렇게 어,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